안녕하세요. 웰니스 코치 박진선입니다. 오늘은요, 월요일인데요. 어, 서울에 다녀왔어요. 그러니까 배움의 자리에 있는 데 가서 배우고 왔는데요. 허벌라이프 다이어트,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다 쉐이크만 먹는지 알더라고요. 근데 물론 쉐이크 정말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흔들어주세요. 예, 근데 오늘은요, 저희 파트너님께서 이렇게 우리 엄니 치즈 두 장, 제가 치즈 겁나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샌드위치를 직접 만들어 주셨어요. 차에서 너무 먹고 싶었는데요. 자랑하고 먹으려고 안 먹었어요. 그러면은 짜잔, 치즈도 들어있고요, 계란도 들어있고요, 잼도 발라있어요. 정말 맛있겠죠? 음. 이렇게 샌드위치 만들어준 우리 명호 코치님 정말 감사해요. 저 먹고 쉐이크 먹고 더 날씬해질게요. 다이어트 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저에게 연락주세요. 공일공 사삼이이 일팔구삼. 이렇게 잘 먹어도 살이 빠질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